안녕하세요, 쌈무쌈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파워워시, 이거 꽤 재밌더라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이트 공원 먼저 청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관리인 우리 작은 마을이 유명해질 것 같군요. 머킹엄의 스케이트 공원이 지역 챔피언십 다음 개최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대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죠? 보통 때라면 저 불투명한 친구들이 흙먼지 속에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굴러다니게 내버려뒀지만 와우, 이제 스케이트 공원이 신문과 TV에 나올 텐데 사람들에게 저 구질구질하고 낙서투성이인 모습을 보여줄 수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 청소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엄청나네요. 여기 뭐 스케이트 굴러가긴 했었나요? 이거? 아, 뭔가 엄청난 곳에 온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나 눈높이가 낮냐? 아니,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청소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런 구조에 어떤 화합물을 사용하는지 당신에게 알려준 사람이 있나요? 뭔 소리죠? 아, 여기 안에 낙서가 있네. 이 낙서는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지워줘야 돼. 이런 낙서는. 누가 여기다 마법진을 그려놓은 거야? 깨끗하군요. 이거 낙서 그냥 놔둡시다. 예쁘네. 낙서 예쁘게 했네. 웬 징징이처럼 생긴 게 있긴 한데. 세척액. 아, 이렇게 2리터가 있네요. 이걸로 한번 해보자. 오, 오, 오. 좋은데? 우와. 뽕뽕뽕뽕뽕뽕. 오, 좋은데? 이 스케이트장을 청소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스케이트에 대한 썰이 있거든요. 뭔 썰이냐면 제가 예전에 스케이트 한번 타보겠다고 아유, 집에 점프가 안 되지? 됐다. 집에 스케이트 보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번 타볼까 생각을 해가지고 스케이트보드를 이제 타러 나갔어요. 그때 이제 아파트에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로 이제 타러 갔었는데 <laughs> 당연히 처음이니까 많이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때 이제 타다가 넘어졌는데 어떻게 넘어졌냐면은 낙법이라고 하나요? 생전 해본 적도 없는, 배워본 적도 없는 낙법으로 착지를 해가지고 어쨌든 이제 저랑 이제 다른 이제 한 사람 이제 해가지고 둘이서 스케이트를 탔는데 그러고 이제 다음날에 둘 다 한의원 가서 침 맞고 <laughs> 그래서 한의원 가면은 접수하잖아요. 접수 안내 데스크에 계시는 분이 뭐 어디가 아프세요? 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뭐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이렇게 했는데 뭐 어떻게 다치셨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laughs> 저희 둘 다 스케이트 타다가요. <laughs> 그 상황이 그냥 너무 웃겼어요. 간호사분이 웃참하시더라고요. 약간 뭐지? 이 바보들은? <laughs> 약간 그런 눈빛? 아니 여기 고양이 발자국은 어디 가나 있네. 이거 새똥인가? 왜 이렇게 안 지워져 새똥? 상점에 세척액. 아, 이게 17개 구매할 수 있구나 지금. 다 구매해놓지 뭐. 오케이. 재고 좀 빵빵하게 채워놓으세요. 누가 여기다가 사랑의 큐피트 화살 썼어. 아, 정말. 쏠 때가 있고 안 쏠 때가 있는 거지.
와우. 깨끗해, 깨끗해, 너무 깨끗해. 어, 뭘 밟고 올라간 거지? 아. 헉, 나 여기도 탈 수 있어? 무슨 작두 타듯이 타냐? 이런 데를. 와우. 어떻게 걸어 다니고 있는 거지? 보법이 신기하긴 합니다. 위에가 더러운 거지? 여기, 응. 있죠? 작두 타! 작두를 탑세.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아, 이거 너무 깨끗해져가지고 스케이트 타다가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비행기가 지나가는 건지 차가 지나가는 건지.
이게 참 현실성 있는 게, 여기 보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꺾이잖아요. 사람 허리 정도를 딱 했네. 이 정도면 근데 많이 꺾인다. 유연하다, 나. 오케이. 오케이, 됐어. 수박처럼 생겼네? 야, 누가 이렇게 진하게 색칠해놨어. 와, 세척액 짱이다. 야, 이게 진짜 짱이다, 세척액. 근데 얼마 없어가지고 이런 낙서 지운 데만 써야 되겠어.
약간 배경이 수박 배경으로 만든 스케이트보드장인가? 됐어. 아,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여기만 청소하면 끝입니다. 아, 깨끗하다. 얘들아, 깨끗하게 써라. 아, 다 됐다. 와우. 훌륭합니다. 깔끔하게 정리해주셨군요. 세차게 뿜어지는 물줄기 하나로 어떻게 이런 일을 해내시는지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고마워하지 않는 것 같군요. 헐렁한 바지를 입은 젊은이들이 스케이트 파크의 지저분한 멋이 없어졌다고 불평하는데 그게 요점 아니겠습니까? 뭐 또 더러워지겠네요, 그럼. 와, 여기 하나 청소하는데 거진 1시간 반이 걸렸네요. 시골집 이건 조금 이따가 하고 일단은 자동차랑 오토바이 먼저 하자. 조금 쉬어가는 타임으로 오토바이 먼저 합시다. 제 남편의 사진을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저는 24시간 대평원 챌린지를 완주한 첫 번째 사이드카 동승자가 되었습니다. 다들 도로가 너무 울퉁불퉁하고 사이드카에 24시간 동안 앉아있는 것이 너무 답답할 거라 생각하지만 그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지요. 불편해지면 잠시 스로틀에서 손을 떼고 한번 흔들어주면 되니까요. 하지만 5시간이 걸린 강구역은 정말 거칠어서 사이드카가 많이 상했어요. 깨끗하게 세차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건 그렇고 혹시 바비에게 척추 지압사를 추천해 줄 수 있나요? 별걸 다 해달라 그러네 이제는. 이걸 타고 강을 건넜단 말이지. 대단하시군요. 오케이. 사이드카가 정말 말끔하게 세차해 주셨네요. 몰라보게 좋아졌어요. 이제 애팔래치아 웨이 메가런 경주에 참여하고 싶어지네요. 바비가 항상 원했던 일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빈티지 자동차 이거 청소해볼까? 이제 에스더의 집에 정착해서 정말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새로운 초자연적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아, 여기가 그 저번에 청소해줬던 집이네. 오늘 아침에는 제니가 팬케이크에 뿌린 시럽 방울이 은밀한 자매라는 옛날 공포 영화에 나오는 소름 끼치는 남자하고 똑 닮은 걸 발견했어요. 에스더 브이로그를 만들었더니 사람들에게 인기도 얻고 있고요. 어쨌든 차고 뒤편에 있는 방수포 아래에서 오래된 자동차 한 대를 발견했는데 혹시 흥미가 있으실지 궁금하네요. 한번 와서 봐주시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우라 드림. 오, 야. 뭐라 적혀있는데? Wash me라고 적혀있는데? 깨끗하게 씻겨줄게. 베이비.
어? 제니가 브이로그를 위해서 자동차를 복원하는 과정을 실시간에 생중계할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제니가 옆에 있는지도 모르실 겁니다. 제니? 제가 제니? 이런 거 왜 올리세요? 저도 유튜브에 이거 올려가지고 밥 먹고 살아야 된다고. 이게 쓸모없는 무더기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 이거 좋은 차 아니야? 옛날 차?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아, 유튜브에 이 영상이 올라가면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해달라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오케이. 공중에 서 있는 채로 완료! 정말 엄청난 일을 해주셨어요. 어떤 차인지 조사해보니 단 10대만 생산된 1922년형 체스워스 로드스터였어요. 에스더 데아스는 좀 이상한 사람이었을지 몰라도 스타일을 아는 사람이었네요. 새 차 실시간 중계가 인터넷에서 크게 소문이 나서 새로운 드라이빙 위스 페블스 시리즈가 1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신나네요. 이게 뭐지? 다른 플레이 협동 작업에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막 들어갈 수는 없게 해놨네. 국립공원 숲솔 시골집 청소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래 기다리셨어요. 봅시다. H와 G, 핵센 예거. 저희 남매는 소박하게 제과제빵을 하며 국립공원 깊숙한 곳에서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전혀 아닙니다. 또한 저희는 동네 최고의 마늘빵을 만들고 있어요. 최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생각해야 하는 법이죠. 하지만 저희의 꿈같은 숲속집이 지저분한 동굴이 되어서 멋진 새 레시피 발견에 지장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 시골집에 오셔서 여길 청소하고 저희의 창의력을 되찾아 주실 수 있을까요? 고맙습니다. 마늘빵 주시나요? 청소할 때? 와우. 여기도 청소를 해야 되나? 그렇네. 사람들이 저희를 의심하는 것도 당연하지만 저희는 말씀드린 그대로의 사람들입니다. 넘어갈 수는 없고 올라갈 수는 있네요. Oh yeah.
아, 지붕이 제일 귀찮은데 진짜. 지붕 왜 이리 크노? 그림자라고 하죠. 여기는 해에 비친 그림자. 이게 뭔 그림이래? 이런 그림을 왜 여기다 그려놨지? 시골집이 근사해 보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희 상품에 진 얼룩까지 어? 성품에, 아, 깜짝이야. 상품에 얼룩 졌다 그래가지고 그걸 팔아요? 생각했는데 성품에 진 얼룩까지 제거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제 진정한 열정을 추구할 수 있겠군요. 아, 벌써 새롭고 훌륭한 커스터드 슈트루델 레시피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다 완성되면 저도 좀 어떻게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 SUV 청소하기 이거까지만 하고 그만할까요? 봅시다. 우리 불쌍한 SUV 이 몰골 좀 보세요. 아이들을 놀이 학교에 데려다주고 오는데 무슨 일인지 몰라도 경찰이 국립공원 도로를 폐쇄했더라고요. 아, 제가 청소 중이어서 그럴걸요? 아마도. 그래서 집에 돌아오려고 지저분한 흙길을 빙 돌아서 왔어요. 우리 트럭씨는 그런 험한 길로 다닐 차가 아닌데 말이죠. 우리 귀요미들을 다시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세요. 귀요미요? 그렇게 귀여워 보이지 않지만 뭐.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모습 좀 볼까? 귀요미는 어떻게 생겼나? 귀요미. 작업 다 끝났습니다. 깨끗하죠? SUV 귀요미.
근데 막 남의 차 위에 올라가서 청소해도 되는 건가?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요. 어쩜 시간도 딱 맞춰주셔서 우리 아이들과 오후에 만날 수 있겠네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뭘 이런 거 가지고요. 이런 건 쉽죠. 누워서 떡 먹기예요. 와, 소방서 청소하기? 오늘은 여기까지만. 감사합니다.